오, 야요. <laughs> 오케이, 야, 요네 상태 보여드릴게요. 저 요네 이번에 버프 됐죠? 여기 정밀 들면은 이제 언젠가 이제 한 번쯤 이제 못 이겨가지고 이제 슴, 몰랑 나온 시점에서 이제 푸시 못해서 마순팔 <laughs> 챌린저 요네네요. 요네 상태는 솔직히 라인 밀어도 되고 땡겨도 돼가지고 편한 대로 그냥 초반에는 무조건 마순팔 먹으면서
행복을 돌이킬 때 스스로에 대해 더 많은 걸 배우지.
이렇게 평 더블유 평 감전만 살짝 시켜주고 이렇게 감전쿨 돌 때만 이제 큐더블유 해주면서
명성은 덧없는 거야. 영향력이 중요하지.
이렇게 땡겨도 은근 괜찮긴 해요. 굳이 요네라고 라인을 굳이 밀면서 푸시 안 해주고 이런 식으로 네, 밀면은 될 듯?
당장이 끝나면 보여주는 거야.
이때 이제 와드 한 턴 해주고
또 다른 질문이야.
나이스. 이제 아리 스킬은 최대한 미니언하고 챔피언 같이 맞추는 게 중요해요. 초반 푸시 단계 때는. 그래서 이거를 Q를 다, 다, 다 잡으면은 사렙 되죠.
모든
이러면서 이 킬각 이렇게 보는 거야.
기대를 만들어.
못 맞추긴 했는데 풀 뺐죠 이거는. 오, 야, 이걸 째? 오, 이걸 쨘다고. 오케이. 깔끔하게 그냥 점멸 매혹해줄게요 이거는.
실수 한 번이 안 돼.
혹시라도
희망은 잃지.
위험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잡진 못할 듯? 그냥 적당히 피 갈고. 어, 잠깐, 뽀삐 뭐야 이거. 제발 맞아줘. 너가 나이스. 다행이다. 할만한데 근데 맞아주면? 어, 잠깐만.
여기도
어, 까비. 육 렙 찍으면은
그분은 나를 선택했지. 힘이 요동치는 게 느껴.
리신 다행히 맞아줘서 다행이다. 뽀삐가 플래시가 없고. 어, 잠깐만, 나 이거는 더 못해줘. 비옥에 풀 뺐고. 어, 잠깐만, 이건 버려야겠는데? 카시 텔까지 타가지고.
이 몸의 심장이 조심.
야. 아, 이게 이거 맞았으면 아. 아, 근데 여기 그냥 카시가 왔었었네.
용 치고 있으니까 아래 무빙만 살짝 해주다가.
확실하게 파편에 필요한 의지
어 뭐야, 싸움 밀렸다. 나이스. 이래서 이제 푸시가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할 거 없으면서도 이제 아래 무빙을 쳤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어가지고 솔랭이다 보니까 애들이 그냥 다 나오죠.
이 힘.
어. 뭐 집 갔다 오면은 이거 이런 거에 약간 크랙이긴 하거든요. 제 텔포 돌고 살아나더라도 이제 텔포 돌고 카시 공 빠진 게 보였기 때문에 이건 잡을만 하죠.
충분히 피할 때가 있다. 잘 다스리지 않으면 이 세계의 눈을 가리고 말고.
지금 노궁이죠 이거. 공, 저거 Q만 피하면 돼가지고 이런 게 바로 crack 플레이. top 어차피 개발리고 있으니까 어차피 텔 있고. 어 뭐야 이거. 어 이 못 맞춘 게 좀 아쉽다.
정결이라도
어 이런 것도 한 번 더? One more time? 어 아쉽다. W, W, Q 잡긴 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적에게
그래도 top 풀리고
자체 비싸게 털어버려.
bottom도 이제 풀렸으니까 나쁘지 않다. 어 이것까지 잡았는데? 노플인데? 어 오케이. 이거 뽀삐가 방금 위에 있었죠? 어, 위에 와드를 다 박아놨겠지?
숭배할 만한 전사가 되겠어.
살짝 위험하긴 한데. 오, 오, 휴. 허. 미안. 미안. 오! <laughs> 여기도 막았어야 되는데.
이 힘.
킬에 미친놈.
가치 있는 시작은 무엇인지
어, 뭐야? 어, <laughs> 아니, 나, 아, 나 요네 맞추려 했는데 왜 요네가 안 맞나 생각했더니 비에, 비에고가 이걸 쫓아오고 있었어? 잠깐만, 뭔데 저거. <laughs> 깜짝 놀래라. 뭐, 뭔 소리는 들렸는데. 길게 열리니까 텔포가 살짝 봐보죠. 노플이잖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어디 한번 잡긴 했어. 어, 풀까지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뭐야? 어, 잠만. 큰일.
어, 아, 저거 궁으로 그냥 피할걸. 정말 이러면 선 넘는데 얘네는. 진짜 이건 말 안 되는데. 걸, 걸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깝다. 어, 좀비와드가 몇 개야 여기. 뭐야. 원콤 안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만 빼도 개이득인데 최대한 안 되겠다. 근데 이건 뭐야, 여기 숨어있어? 아, 뽀삐여가지고 나도. 어, 잠만. 뭔데 이거. 오, 잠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왜 그래 미포 형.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형. 뭔데 이놈. <laughs> 멘탈이 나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어, 궁 그냥 박아라 레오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 피했지? 오케이. 아니, bottom에 왜 저기 두 명 서 있는 거야? 깜짝 놀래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